안녕하세요, 여러분. Hi guys. 반말? 다들 반말 왜 이렇게 좋아해요? 반말? <laughs> 안녕. 안녕, 여러분. 했어요. There. I did it. 다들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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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몇 번 말하면 되지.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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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입술 뭐 안 발랐는데? <laughs> 나 입술 뭐 안 발랐는데?
입술에 뭐 안 발랐는데?
어. 미안해, 예겸아. 지금부터 반말만 하는 방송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 오늘만 반말 하겠습니다. 반말할게. 너무 어려운데? 나도 모르게 이제 존댓말 나온 거예요. 나온 거야. 나온 거야. 생각하면서 해야 돼. 원래 반말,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 손 배웠어? 배웠어? 손? 손 안 배웠어. 괜찮아요. 괜찮나? 괜찮아. 없어. Nothing. Nothing. 네. 그래. 내 말고 그래. 방 깨끗해. 방 깨끗한 편이겠죠? 이겠지? 이겠지? 네. 그렇습니다. 반말 아니지? <laughs> 그렇습니다. 반말 아니지? 한국어 어떻게 배워 공부했나요? 책으로도 공부하고, 그리고 드라마 많이 봤어. 재밌는 거 봤지. 드라마 덕후들. <laughs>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기억 안 나요. 기억 안 나. 저녁 먹는 것도 비앱하자. 진짜로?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 할게. 나중에. 나중에 진짜 밥 먹으면서 할게. 이번 주? 이번 주. 이번 주 할까, 한번? 근데, 그럼 조금만 기다려. 내가 물 마셔야 돼. 잠깐만요. 갔다 올게. I'll be back. 갔다 올게. 좀만 기다려. Wait. 배고파졌어. 너무. 너무 너무 배고파졌어. 어떡해? 조금만 참고 밥 먹으러 갈게.
먹방 꺼. <laughs> 먹방 다음에 약속했잖아. 다음에 약속했으니까 다음에 할게. 이번 주, 이번 주. 원래 일요일 달에 보면 일요일은 그 첫 주 시작 아니야? 그치? 그래서 이번 주 할게. 이제 반말도 잘해. 아, 노력하고 있어. <laughs> 노력하고 있어. 어, 맞다. 염색했어. 이미 빠지고 있어, 근데. 빠지고 있어. 빠지고 있어. 여기 끝에 머리 너무 상했어. 너무 상한 머리들이야. 그런 것 같아. 심심하지 않나요? 지금은 괜찮아. 요리하는 거 나한테 배워. 그래. 그래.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. 우리한테 2분 남았어. 여러분, 2분 남았어. 무슨 소리? <laughs> 무슨 소리? 2분 뒤에 내가 빠이빠이 할게. 이런 소리. 밥 먹고 여러분들로 잘 자. 우리 아가새 잘 자.